예, 자존감이 낮지는 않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자존감이 낮을 분은 없으시다고 봅니다만, 그럴 필요도 없지만 혹시나 흔들리고 계시는 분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. 돈 500을 벌든 1000을 벌든 행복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. 아니 재밌어요. 좋아요. 즐거운데 뭔가 허해. 응? 이빨 닦기도 하기도 해. 당연히 몸 관리를 해야 되니까 이빨은 닦아야 돼. 보이시죠? 이빨 닦은 거? 탁 뱉는다 뭐 이런 얘기는 함부로 뱉으면 안 되니까 조심스럽고, 앞으로 잘 나아가시면서 중요한 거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거, 일단 돈 벌면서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거 찾아서 해야 돼요. 제가 지금 당장 방송으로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노래도 하면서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전국 노래자랑 같은 그런 시스템을 뭔가 만들어 가고 싶고 앞으로 나가고 싶은 마음이 크지 않습니까? 나라 정치에 또 관여할 수 있는 블랙 코미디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, 그러니까 어차피 살아있는 이 동안 또 누군가는 또 날 기억하다가도 또 날 기억 못할 때가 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. 성시경님이 어저께 하하님한테 들었던 얘기, 내가 정말 하기 싫은데 해가지고 잘 돼. 평생 그럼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. 난 그 얘기에 좀 소름 끼치더라고요. 근데 물론 여러분 지금 당장 그 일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최근에 일하기 싫다 이렇게 수달님이 얘기하시는데, 수달 형님께서 얘기하시는데 많이 힘드시겠죠. 근데 그 역경을 이겨내면서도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거, 또 뭔가 하고 싶은 걸 찾아서 계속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실수할 수도 있겠지만 계속 도전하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떠들어 봤습니다. 네네, 열심히 한번 살아보겠습니다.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.